제가 괌으로 촬영 온다 그래서 아, 좀 이렇게 쇼핑도 하고 뭐 볼거리도 있고 밖에서 뭐 좀 먹을 수 있을 줄 알고 그랬는데.
네. 이거 다음 시즌도 뭐 지금 뭐 기획 중이라는데
맞아. 다음 시즌도 가는데 다음 시즌도 어떻게 생각 있어? 가고 싶어?
저는 선택권이 있지만 누나 선택권이 없을 것 같아요.
나?
네.
나 그냥 도망치려고. <laughs>
도망쳐도 계속 어쩔 수가 없잖아요. 지금
아니, 나 도망치고 저기 어디.
손바닥 아니신 것 같은데?
포카이.
포카이샵.
Hi.
Hi, okay.
Delivery?
Oh, stoked.
Yeah.
Thank you very much.
야야야. Korean food delivery service?
Oh, yes. Looking forward to it.
Yeah, okay.
<laughs>
Okay. Open box.
Do you like Korean food?
Absolutely love Korean. Honey, I always eat bibimbap and kalbi and
오.
Oh, good.
etc. But let's see what.
Yes. Okay.
Yeah.
Yeah, last time eating, please. Dessert. Only dessert.
Okay. Yeah. So which?
No, no first ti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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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st time. Understand?
Be careful. It looks so good. <laughs> Yeah.
Okay, thank you so much.
Okay, thank you.
Right on. Thank you very much.
Enjoy meal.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ery much.
와, 혁아, 이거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뭐요? 오, looks good.
혁아.
완전 화채룩인데요?
야, <laughs> 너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This is 화채룩.
와, 야, 너 진짜 잘 어울린다.
야, 저 이런 거 진짜 잘 어울려요.
역시 모델은 달라.
저는 뭐 사주신다면
이건 뭐지? 아, 너 돈 있니?
<laughs> 전 돈이 없는데 말 나온 김에 저희 맨날 일만 하고 어디 못 가는데 번 돈으로 좀 옷이나 같이 사면 안 돼요? 아니 단체복.
구경해보자. 단체복?
예, 아니 언제까지 이런 흰 티 맨날 입고 지금 기름 쩐내 나면서. 이거 봐, 이거 약간 슈프림 스타일.
잘 어울린다.
진짜 멋있지 않아요?
한번 입어봐.
입어봐도 돼요? 우리 시간 괜찮아요?
입어. 빨리 입어보는데 뭐 한 5분이면 되겠지 뭐.
어? 그래요?
짜잔. 야.
반갑소.
<laughs> 내가 찍어줄게.
마 여기가 괌인가 봐. 아따 그 시기 한 게, 어? 우리가 막 그 괌에 그 식당을 오픈했는데 싸게 싸게 오셍. 예? 우리 수미 선생님이랑 기가 막히게, 어? 김치 나박이랑 해갖고 다 준비돼 있으니까 퍼뜨고 셍. 어떠세요? 느낌 좀 살아요?
야, 널 진작에 알았으면 가문의 영광에 넣는데.
나도 모르게 몸이 약간 굴럭이 거야.
너
어, 그래요?
너무 잘 어울려. 거울 봤어?
못 봤어요. 안 보여가지고.
거울 못 봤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완마 그냥 기가 막히는구만.
너무 잘 어울리는데? 너 이대로 입고 가도 될 것 같아.
근데 나 이거 선글라스 살짝 올리면 진짜 멋있는 거 알아요? 기가 막히지. 누님 준비됐습니다. 저
어?
완벽하게 케이터링 준비됐어요. 예. 언제든지 갈 수 있어요. 서비스 가능. 준비됐습니다. 아, 내가 이러니까 모델 일이 많이 안 들어오고 있어. 방송 일은 진짜 많아졌는데 모델 일이 많이 줄었어요. 방송하고 나서 이게 사람들이 개그맨인 줄 알아요. 좀 드세요. 파스타 들고 계시고.
왜?
파스타 드시고 계시고.
아, 드셔, 드셔?
네. 제가 홀에 몇 번 있어 보니까 아는데 저거는 정말 잘 드시는 거예요.
아, 정말?
네. 진짜 별로 안 드시는 거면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 네.
I gotta try some of this. <laughs> Oh man, wait to see. Mm-hmm.
근데 확실히 저 나박김치는, 물김치는 잘 오픈을 안 하신다.
저거. 아, 지금 드시는데? <laughs> 지금 바로 드셨어요.
아, 그래?
<laughs> 지금 바로 드셨어. 잘 드셔, 잘 드셔.
Oh, it's kind of like a finadene, right? Yeah, they really combine their flavors like this. Mm.
Mm.
These one together is rocking.
Very good. It's like the shrimp patties of Guam.
It is. Korea has done something
아, 그래도 생각보다 맛있게 드시니까는 다행이다.
네. 근데 나 이거 저 사주실 거예요?
어. 승민 씨 거. 이거?
네.
어, 사, 골라.
진짜요?
어.
나이스.
어, 우리가 언제 또 이렇게 나오겠니?
그러니까 저희가 또
<laughs> 우리 아마 가는 날까지 여권까지 뺏겨갖고 지금.
우리 선생님 거를 사주는 명분을 해서 그러면 동시에 이제 팀원들 거 같이 샀다고.
그치. 그래, 그래, 그래.
네.
그렇게 아름답게.
그러면은 저는 이거 고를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형한테.
에릭 좋다, 좋다. 이거?
우혁이 형한테 노란 컬러 약간 이런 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어, 혁이 오빠. 혁이 오빠가 팔뚝이 좀 이렇게 우람해.
네.
어, 엑스라지 딱 골랐다.
저보다 덩치가 있으시니까 딱 보니까 형님 거네.
어, 엑스라지. 이거야. 어, 딱 이게.
느낌이 오네.
딱 민우혁 써있어.
<laughs>
이거 민우혁. 약간 이거 에릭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거 근데 형이 나시 입을까요? 저는 좀 입긴 하는데
어, 속에 이렇게 이너웨어 <laughs> 쫄티 입고 입으라고 해.
<laughs> 안 보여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입은 거 보면 너무 웃길 것 같아.
그러니까요. <laughs> 갑자기 도망칠 수도 있어요.
야, 에릭 이거 입고 <laughs> 에릭 이렇게 해봐. Put your hands up. Hands up.
아니, 너무 좋아하시네.
나 상상돼, 어떡해. <laughs> 에릭 너무 딱이야, 에릭 입으면요.
그럼 이걸로 하실 거예요? 이걸로? 이걸로?
이거 사이즈 medium 딱 좋다.
Blanket이랑 쿠션 해서 100달러니까 같이 해서 드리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응. 그럴까? Excuse me, how much is this?
Thank you. 챙겨드릴게요.
250.
250?
250.
And 50.
오케이.
Okay. Oh, hold on, hold on, hold on. So it's discount, please?
Discount?
Yeah.
안 돼.
Okay.
Oh, really?
Oh, really?
안 돼.
Okay.
Oh, really?
Oh, really?
Yeah.
Yeah.
First time visitor, first time.
Yes.
Okay.
So discount 20%.
<laughs> 예? Uh-huh.
20%?
Really?
Wow.
<gasps> Thank you.
Yeah. 20. So 200.
Thank you so much.
Card over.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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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니까 내 옷이 더 이쁘네. 어?
야, 그래. 이런 데서는 원래 화려한 옷 입는 거야. 저기 사람들 너 쳐다보고 계시잖아.
Good.
Wow.
Good. Good.
아, 이 차구나.
Close good. Thank you so much. 괜찮대요.
아, 웃겨.
아유.
즐겨봐 E채널.